예, 안녕하십니까. 주식또라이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금일은 휴니드라고 하는 종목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백육만 사천팔십일 주 정도 거래량이 터졌고 마이너스 이 점 구칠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지금 그리고 시간 외에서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서 육만 천 주 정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요런 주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전쟁 관련된 방산주이고 해서 시간 외라든지 오늘 장중에 이런 그림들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이라도 당장 이렇게 아직 전쟁이 끝난 것도 아니고, 어, 전쟁을 이렇게 개시한다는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나오거나 상황이 반전되면은 언제든지 주식이 다시 튈 수 있는 기질이 좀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는 좀 보수적으로 분석을 하되, 어, 뉴스 내용이라든지 여론 동향 체크도 해가면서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 추가도 많이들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카톡 아이디는 오팔에스에스입니다. 오팔 할 때 오팔에 에스에스입니다. 예, 주식과 관심사가 비슷한 친구분들 많이 만나고 싶고요. 영리적으로 할 생각은 절대 없습니다. 제가 영리적으로 한다라면은 개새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뭐 전반적으로 보면 주가가 이렇게 기약 없는 이렇게 횡보를 한다라든가, 어, 그리고 뭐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한다라든가 이럴 때는 바퀴벌레나 쥐새끼처럼 숨어 있다가 요렇게 올라가는 요런 구간만 나오면 왼 쪽제비 같이 생긴 놈들이 뛰어나와서 싸구려 넥타이에다가 싸구려 가다마이를 쳐입고 나와서 그 보십시오, 제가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어, 약을 팔아대는 그러한 양아치 새끼들에 대해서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휴니드에 대해서 궁금해서 검색을 했는데 휴니드에 대해서 설명은 하지 않고 다른 급등한 종목들 계속 나열해서 보여주다가 휴니드에 대해서 알고 싶은 번호 일 번, 이 번을 찍어 보내라거나 휴니드의 휴자를 갖다 찍어 보내면 여러분한테 뭐 고급 정보를 휴대폰으로 보내준다거나 이런 사기꾼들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자기가 삼십 년 동안 주식 급등주 연구를 했는데 급등주 매매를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겠다라고 하면서 어, 자신의 펜션에 놀러오면 봉사활동 같이 하면서 주식 배우자라든가, 어, 그리고 책을 사보면은 급등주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꼬시는 사람도 있던데, 유튜버가 있던데, 어, 책 사는데도 백만 원 우습게 나가고, 어, 거기 펜션 놀러 가는데도 백만 원 우습게 나가니까 그럴 시간 있으면은 공부나 한 자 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월봉상 봤을 때는 차트가 일단 많이 쏟아지다가 양선으로 거래가 나오면서 이렇게 증가하면서 월봉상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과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주봉을 봤을 때도 주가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모습 보이면서 이렇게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봉을 봤을 때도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이십일선을 지금 유지하면서 그렇게 거래량이 증가하지 않았는 것은 여전히 전쟁에 대해서는 뭐 끝나지 않았고 가자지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많기 때문에 전쟁은 이스라엘 지도자 입장에서는 일단 계속해서 전쟁을 멈출 생각이 없는 의사를 피력을 자꾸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추가적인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하마스가 마치 장이 이렇게 조금만 좋아지면은 어 우리나라 개미들은 부화내동하면서 전쟁주는 다 끝이 나고 어 이제부터는 장 좋아질 일밖에 없고 어 다른 종목들 사야 된다라고 생각만 하는데 언제든지 어 하루 반등을 했다가도 우리나라 장세 특성상 음, 갑자기 이렇게 어떠한 밤새 뉴스가 나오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 외에서 이 가격에 사는 분들이 승자가 될지 패자가 될지는 어, 지켜봐야 될 부분으로 보여지고요. 올라와 있는 뉴스들이랑 종토방글들 간단하게 한번 보고 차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휴니드 주가 급등 제오 차 중동전쟁 위기에 방산주 부각된다라고 하면서 뉴스가 나와주었고요. 휴니드 보합 하루 만에 십육 퍼센트 급등 구천삼백 원성 재돌파. 자, 일단 뭐 차트를 믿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차트는 안 못 보는 장님의 어, 지팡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람들 따라다녀 가지고는 별 비전이 없기 때문에 시간 외에서 부화내동하는 개미들의 어, 일회일비하는 모습을 따라 했다가는 거지되기 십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휴니드 항공전자부품 독점 공급자 선정에 이십 퍼센트 강세라고 하면서 어, 뉴스가 나와주었고요. 자, 그리고 종토방에 올라와 있는 글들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십거리 삼아 보겠습니다. 시땡로마 오늘 같은 장에 하락 뒤질래라고 하면서 주가가 떨어진 데에 대해서 강력하게 항의를 하는 안티, 안티분의 글이었고요. 또 다른 걸 보겠습니다. 오늘 그나마 마지막 탈출기에 줬는데 내일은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감. 왜 이유가 뭔데 라고 하면서 이제 휴니드가 더 떨어질 거라고 주장하는 분의 글이었습니다. 자, 다른 걸 보겠습니다. 확산 커지는 오 차 중동전쟁, 후티 반군 미사일 드론 본격 강화, 시리아 무장단체 헤즈볼라 이스라엘과 교전 심화, 이란 경고성 명분 내세워 참전기에 노림, 유가 재폭등 금리 동결 호지표로 지수 상승세 지속됐지만 폭락 가능성 크다. 방산주가 차후 주도주가 될 것은 백 퍼센트 지수 오른다고 덥석 성장주나 소비주 잡았다가 골로 간다. 조정 많이 받은 방산주 몰빵 홀딩 유효 더블 보고 들어간다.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전쟁광 행세를 하는 뭐 저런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른 걸 보겠습니다. 추세 이탈했네요. 빅텍 따라가겠지.
냉정하게 보면 방산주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른 주식인데 단기로 두 배 정도 해먹고 나가는 과정입니다. 보통 두 배 정도 해먹고 나면 꼭 고점에서 대량의 아이피, 제이피모건 매수가 들어오는데 반토막 흥하게 납니다. 처음엔 제이피모건이 양아치 단타들이라 당하는가 보다 생각했는데 테마주에 이런 흐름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결국 제이피모건이 나가면서 주가가 나락이 가고 소외주가 되는데, 그래서 얘네들이 주식을 못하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 어디서 들은 얘기가 설거지를 전문으로 해주는 창구가 제이피모건이란 얘기를 들었습니다. 웬만하면 매수하지 마세요. 괜히 피 같은 돈 엉뚱한 입에 쳐넣지 마시고 그 돈으로 차라리 아프리카 기부를 하든가 세력들 입에 넣지 마세요. 그리고 직접 찾아보세요. 제이피모건이 고점에서 대량으로 들어온 종목 중에 오른 종목이 있는지, 로봇 테마든 그 어떤 좋은 테마도 다 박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 초기에 미리 조심하라고 알려드립니다. 개인들 먹고 살기도 힘든데 돈까지 다 뺏기면 삶이 힘들어집니다. 차라리 살 거 없는 분들은 건설주를 사세요. 전쟁은 이제 막바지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전쟁이 끝났다고 주장하는 분의 글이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일단 차트에 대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 분 뒤면은 장이 완전히 끝나는데 지금 현재 다섯 시 오십오 분에 음, 백이십 원 떨어졌고 일 점 오삼 퍼센트 떨어지면서 방산주가 힘이 없는 모습을 보였고, 그 중에서도 대장주 휴니드가 좀 힘없는 모습을 보이는 건 사실인데, 일단은 차트 모습을 일단 간단히 한번 봤을 적에 음, 역배열한 부분에서 주가가 일단 거래량 들어오면서 관심을 못 받다가 저가 대비해서 사천오백 원에서 두 배 넘게 일단 올랐는 것은 사실이고, 올랐는 부분에서 거래량 없이 이렇게 빠지고 있는 부분도 사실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나쁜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언제든지 어, 전쟁에 대한 위기는 심화될 수 있고 하마스 전쟁도 예측지 못한 부분에서 갑자기 터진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이 부분에서 매수를 강행을 한다고 한다라면은 지난번에 시월 십칠일 날 종가 부분이 칠천육백 원 정도 됩니다. 칠천육백 원 부분이 계속해서 어, 지지 저항을 받으면서 칠천육백 원을 기준으로 올라서고 칠천육백 원대 기준으로 약간 밀리다가도 반등을 하고 하면서 거의 지금 그 가격대까지 떨어졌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칠천육백 원대 초반에서 어, 대응을 하신다 하더라도 칠천육백 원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빠진다라면 손절을 하시는 게 맞겠고, 칠천육백 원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를 깨지 않고 올라간다라면은 강한 상한가가 나올 경우에는 보유 홀딩 유효하지만 상한가가 못 나올 때는 두들겨 패는 식으로 지금은 일단 뭐 보수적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찰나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식 또라이 이재영이었고요. 카톡 아이디는 오팔에스에스입니다. 감사합니다.